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업을 지원을 하실 때 총 세 분류로 나누어서 PT 주제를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좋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음, 어, 일반적인 뭐 사기업, 뭐 금융권 이런 쪽에서 나오는 기출 질문들을 제가 가지고 와봤거든요. 일단 관련 산업 이슈다. 그러면 이제 제도적인 차원에서 음, 혹은 최근 어떤 현황, 음, 아니면 사회 이슈에 맞춰서 어, 우리 산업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건데요. 예를 들면 뭐 인플레이션이 우리 땡땡 업계에 미치는 영향, 음. 인플레이션이 화두가 될 수도 있겠고요. 뭐 디플레이션이 화두가 될 수도 있겠고, 그래서 최근 경제, 사회 이슈를 보면서 뭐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케이스가 될 수 있겠죠. 뭐 북한 관련된 거, 그쵸? 그리고 일본, 우리나라 문화, 케이팝 문화 관련된 것들. 어, 그래서 세계 정세 이슈가 우리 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한번 포커스 맞춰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 상황, 우리나라 이제 제도적인 어, 차원에 있어서 실제로 뭐 주 사 일 근무제가 시행이 된다고 한다. 이게 화두다. 그러면 이게 우리 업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래서 실제로 어떤 제도가 시행되거나 세계 국제 정세의 어떤 내용들이 우리 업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미리 한번 분석을 해보시는 게 좋은데요. 이거는 꼭 우리가 머리로 막 분석을 한다고 해서 알파고처럼 나올 거야? 안 나오겠죠. 신문, 어, 사설, 스크랩 같은 거 미리 해두시면 정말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유료 잡지 같은 것만 보셔도 실제로 뭐 유통이면 유통, 뭐 전자면 전자, 반도체면 반도체, 배터리면 배터리 전문 잡지가 있기 때문에 이 잡지에 나오는 그런 칼럼 같은 것들 미리미리 보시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어, 피티에 쓰실 수 있을 만한 소스들을 굉장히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미리 이렇게 어, 질문을 구축을 해놓고 여기에 맞춰서 미리 세팅을 해주시는 거. 자, 문제 해결에 대한 부분들, 특히 이제 우리 업계에 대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금융권이다라고 한다면 소상공인들의 대출 만기 도래로 인해서 리스크를 어떤 식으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지에 대한 방안, 혹은 어, 유니콘 기업으로 우리가 성장을 시킬 수 있게끔 우리가 어떤 방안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어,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제품 수명 주기가 굉장히 짧아지고 있는데 이거에 맞춰서 우리가 어떤 전략을 만들면 좋을 것 같은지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는 이제 이슈들 중에 하나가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 그리고 어, 여기로 인해서 뭐 은행 기준으로 하면 에이아이 행원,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으로 훨씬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이렇게 비대면 금융의 확대로 인해서 우리 영업점을 어떤 식으로 활성화할 수 있을 건지, 영업점을 축소하고 인력을 축소하는 것 이외에 다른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라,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요. 그쵸? 메타버스, 딥러닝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활용을 해서 플러스 포인트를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것도 미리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사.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이건 특히 토론 토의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주제이기도 하고 예상외로 피티에서도 많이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엠지세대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엠지세대의 특성을 활용해서 우리가 어떤 상품을 만들어내면 좋을 것 같은지, 그쵸? 그리고 세대 격차에 있어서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걸 해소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라. 이걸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우리 조직 문화와 연결해서 이야기를 해봐라. 이런 질문들. 그리고 남녀 갈등에 대한 부분, 어, 주사일 근무제, 그리고 탈원전, 이에스지, 우리나, 우리가 조금 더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사회적 가치를 좀 증대할 수 있는 마케팅 방안을 이야기해봐라. 어, 이런 것들이 다 기본적으로 최근 시사 이슈에서 근거된 것들입니다. 어, 결과적으로는 신문을 <laughs> 읽으셔야 돼요. 신문도 읽으시고 사설도 읽으시고 그 중에서 좀 더 별표 치셔야 되는 거는 내가 지원하는 기업의 이슈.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두 개 지원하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생각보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식품 기업에 지원을 해. 그럼 여기는 유통이랑도 연결이 돼 있고요. 어, 그리고 물류랑도 연결이 돼 있고요. 그리고 해외 뭐 무역이라던가 이런 거랑도 다 연결이 돼 있어요. 무, 뭐, 동일한 거지만 세계 이제 국제 정세 이런 거랑도 연결이 돼 있는 거죠. 이 부분은 또 마찬가지로 뭐 전자 쪽도 전자제품 같은 경우도 다 이거랑 연결돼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A 회사를 지원을 하고 B 회사를 지원을 하는데 너무 달라서 어떡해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가 자동차 회사고 음. 만약에 여기는 뭐 백화점이에요. 많이 다를 것 같아요? 결국에 유통이라는 걸로 묶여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판매를 하는 거에 있어서 비투씨로 갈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해외 시장에 대한 부분들도 일치하고요. 그래서 영역이 리테일이라던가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조금 다를 수 있었, 있지만 비투씨라는 것과 그리고 유통이라는 것과 물류 그리고 해외 시장을 같이 공략을 해야 한다는 부분들, 그리고 최근에 어, 리테일 트렌드를 알고 있어야 한다는 부분들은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본 배경 상식들은 동일하게 작용된다라는 거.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뭐 유통, 물류, 최근 트렌드, 엠지세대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조금 알아두시면 어, 피티 면접 보실 때 훨씬 편하시다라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련 산업 이슈 그리고 문제 해결에 대한 포인트 그리고 시사에 대한 거 세 가지로 나뉘어서 미리 한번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